안녕하세요. 반짝반짝 임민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모습이 좀 깨재재하죠? 네, 화장은 안 했어요. 세수만 했어요. 우리 토리하고 로또하고 <clears throat> 캠핑카에 바닷가 구경 왔어요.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. 빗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우리 로또는 창문을 좋아하는 거야. 바다를, 밖에를. 이쁘니. 오늘 비가 너무 와서 너무 좋아서 이 비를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캠핑카로 왔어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 진짜. <laughs> 여러분들도 빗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아요. 생각도 이렇게 정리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안녕. 토리 빠이빠이. 토리 빠이빠이. 토리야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